자, 오늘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재미있는 명언 내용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를 진행할 예정이냐면요. 요거 do it your own way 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Do it! 명령이에요. 이것도 하세요. 근데 your own way. way 하면 여러분 어떻게 알고 계세요? 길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길이라서 어떤 약간 방법, 방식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의 방식으로 하세요. 근데 또 own은 또 왜 왔을까요? own. own은요, 이렇게 소유가 나왔을 때 뭔가 소유, 관련성을 좀 강조해 줄 때 own을 덧붙여요. 그냥 이렇게 do it your way. 당신 방식으로 하세요. 얘도 이렇게 말은 통하긴 하는데 do it your own way. 당신 자신의, 당신 스스로의 방식대로 하세요. 약간 your를 좀, 이 소유격을 좀 강조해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o it your own way. 당신 자신의 방식대로 하세요. 이런 메시지가 담겨있는 명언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근데 오늘은요, 명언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명언 어떤 사람이 얘기했느냐. 자, 일단 어떤 내용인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주 심플합니다. 아, 이 행위자. 나는요, 동작 넘어가요. Like, 좋아해요. 브루스 리. 브루스 리를 좋아해요. 자, 브루스 리? 브루스 리가 누구냐면요. 여러분, 요 사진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소룡 씨입니다. 이소룡. 글쎄요, 지금 좀 나이 어린 분들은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래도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마 굉장히 전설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홍콩 배우고요. 굉장히 무술 고수이기도 했고요. 근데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했는데 서른두 살의 젊은 나이로 요절을 해서 그래서 더욱더 전설로 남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영화 배우로 활동했던 홍콩 배우인데요. 나는 브루스리 좋아해요. 이렇게 문장이 시작하네요. 그런데 but 하지만 또 나는 I 뭐래요? have 가지고 있대요. 뭘 가지고 있냐면요. 요거를 my own style. 내 자신의 나 스스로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 브루스리 좋아해요. I like Bruce Lee. But 그지만 좋아하긴 하는데 나는 나 자신만의 my own style. 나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얘기 누가 했냐면요. Jackie Chan이 했어요. Jackie Chan. Jackie Chan도 여러분 성룡 하면 다 아시잖아요. 성룡의 영어 이름이 재키예요. 재키, Jackie Chan. 근데 성룡 역시도 굉장히 유명한 네, 홍콩의 배우죠. 또 감독으로 활동하기도 하고요. 영화 제작자로도 활동하기도 하고 아주 다재다능한, 지금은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인데 어쨌든 굉장히 유명한 홍콩 배우입니다. 근데 이분이 어렸을 때 이제 한참 막 이렇게 배우로 성장하기 시작할 때 그때 브루스리가 쫙 전 세계적으로 쫙 유명했던 그 시절이었다라고 해요. 근데 그때 약간 좀 이렇게 따라 하다가 문제들이 좀 있었었는데 그러고 나서 자신의 스타일을 어떤 찾아가는 그런 내용이 오늘 사실 내용으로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Jackie Chan이 했던 말, 브루스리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I have my own style. 나는 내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한 내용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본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요, you, 당신이요, 요렇대요. 동작을 합니다. 자, you are, 당신이 이에요. 뭐예요? A martial arts fan. 자, fan 하면 말 그대로 팬. 이 가수나 어떤 뭐, 어떤 뭐 좋아하는 팬, 그 팬인데 martial arts 하면은 martial 하면 뭔가 전쟁에 어떤 전투에 이런 의미고요. arts 하면은 아트, 아트 다 아시잖아요. 미술, 예술 이런 의미인데요. 미술, 예술 의미가 좀 확장돼서 기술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martial arts 하면 전쟁의 어떤 기술, 그러니까 무술이에요, 무술. 이렇게 싸우는 기술. 당신이 무술 팬이라면은 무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라면요. 이렇대요. You, 당신은요. Have probably seen. 당신은 어, 잠깐 잠깐. Have seen 나왔네요. Have seen. 자, 드디어 나올 것이 나왔습니다. Have 피피 형태. 흔히 말하는 현재 완료 형태 나왔는데 잠깐 잠깐 현재 완료는요. 현재 완료에는 무슨 용법 무슨 용법 있고요. 여기서 무슨 용법이고요. 보통 이렇게 현재 완료 have 피피 형태 나오면은 그렇게 설명이 시작되잖아요. 근데 자, 오늘 나중에 Daily Point에서 한번 집어드리기도 할 건데 오늘은 그냥 기본적인 개념만 살짝 잡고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잘 보시면요. have 피피 형태는요. 기본적으로 보세요. have랑 probably는 그냥 껴들어온 거고 아마도 seen이랑 있는데요. have 요거는 의미가 있어요. 원래 have는 뭐예요? 가지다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의미가 안 쓰여요. 의미는 누구한테 있냐? 얘한테 쓰입니다. 얘한테. 자, 요거예요. 얘가 의미고, 자, 보세요. 그리고 seen, see, saw, seen. 과거형에서 확장된 과거 분사라고 하죠. 과거형에서 확장된 형태이긴 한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과거 형태예요. 자, 의미는 얘한테 있고요. 형태도 과거 형태입니다. 그래서 have 피피 형태를 쓰면요. 기본적으로 과거예요. 당신은 봤어요. 당신은. 당신은 봤어요. 아마도 봤어요. 그런데 아니 그렇다면 have를 뭐하러 써요? 그냥 saw 쓰든가 이렇게 과거만 쓰지. 자, 얘는요. 의미는 없지만 역할은 있습니다. 어떤 역할이냐? 지금 얘 보세요. 가지다라는 의미는 없지만 현재형이 있죠. 현재랑 연관된 과거예요. 방점은 얘한테 있어요. 중심은 얘예요. 얘는 과거예요. 과거. 너는 봤었을 거야. 과거예요. 근데 뭔가 현재랑 연관된 내용을 좀 가지고 얘기를 할 때 너가 봐가지고 아마 좀 지금 알고 있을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해.
뭔가 과거, 본 건 과거에 봤지만 현재랑 연관지어서 뭔가 얘기하고 있죠. 이럴 때 have pp 형태를 써요. 자, 그래서 보시면요. You have, have probably seen a Jackie Chan movie. 성룡의 영화를 봤었을 거예요. 과거에 봤었을 거예요. 봐서 뭐예요? 지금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요런 뉘앙스가 자연스럽게 담겨 있게 돼요. 그래서 이런 뉘앙스가 확장돼 가지고 했었을 거예요. 뭐 경험적 용법이다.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해왔다. 완료적 용법이다. 용법이 나뉘긴 하는데 그런 것들의 그 대전제의 기본 개념은 뭐다? 과거는 과거인데 얘는 의미 없잖아. 얘한테 방점 찍으면 돼. 요거 가지고 의미 조립하면 돼. 당신은 봤었어요. 봐서 근데 현재랑 연관된 과거다. 네, 그렇죠. 봐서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당신은 아마 영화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세한 부분들은 우리 며칠만 지나면 데일리 포인트에서 또 다루도록 할게요. 어쨌든 당신은 Jackie Chan의 무비를 영화를 봐가지고 좀 알고 한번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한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또 얘기를 풀어나갑니다. Today, 오늘날 재키는요. 어때요? 그쵸. 굉장히 큰 스타예요. 대스타예요. Huge star. 대스타입니다. 오늘날은 대스타인데, 자, but 하지만 이렇대요. He, 그는요. 행위자 나왔죠? 동작 갑니다. Faced. 가만. Face? Face 하면 얼굴인데. 자, 근데 보세요, 여러분. 행위자 이미 등장했어. 그는요 나왔잖아요. 그럼 뭐 나와야 돼요? 동작 가야 돼요. 위치상 여기는 뭐야? 동작 위치야. 그리고 가만 보세요. 이디까지 있어. 이디는 누구한테만 붙을 수 있어요? 동사한테밖에 붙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뭐겠어요? 아, 얘는 페이스는 얼굴 맞는데 얼굴을 약간 동사화 시켜보세요. 얼굴 뭐예요? 얼굴? 얼굴을 이렇게 마주하다, 이렇게 향하다, 뭔가 직면하다, 말 그대로 얼굴 직면하다, 이런 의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는요, 향해서 마주했어요. 직면했어요. 뭐를 직면했어요? A challenge. 도전에 직면했어요. 도전에. 언제? Early in his career. 그의 커리어, 그의 경력에 할 때 초반에, 경력 초반에 어떤 도전에, 챌린지에 직면했다라고 하네요. 자, 제가 첫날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항상 행위자 잘 잡고 동작 대상 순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조립하세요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 중 하나가요. 영어가 이렇게 쉬운 단어일수록 되게 품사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페이스 하면 얼굴이 되기도 하고 직면하다, 마주하다가 되기도 하고요. 핸드 하면 손이죠. 건네주다도 돼요. 에어, 공기예요. 근데 뭔가 환기시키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공기를 막 이렇게 환기시키는 거. 자, 이렇게 쉬운 단어일수록 품사에 되게 자유롭기 때문에 여러분 직면하다라는 의미가 페이스가 동사, 명사로는 얼굴, 동사로는 직면하다, 마주하다라고. 근데 암기를 다 일일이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말 그대로 순서대로 잘 보면 돼요. 행위자 보고 동사 위치야. 그럼 face, face가 동사로 쓰일 수 있나? 쓰일 수 있으니까 썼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동사화 시키면서 조립해 나가면은 내가 기존에 face가 직면하다라는 의미를 내가 모르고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확률 높게 이렇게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행위자, 동작, 대상으로 보세요라고 그래서 강조해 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보세요. He faced a challenge early in his career. 커리어 초반에요. 굉장히 어떤 도전에 직면을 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He, 그는요. had to follow in. Follow in 해야만 했대요. 뭐를요? 대상이 the footsteps. Foot 하면 발이고 steps, step, step, step이잖아요. 발자국이라는 의미인데요. 가만, 가만, 가만. 행위자 일단은 동작 대상인데 그, 여기 보면은 아니 in 때문에 또 헷갈리네. In 때문에. 아니 그는요. Had to follow the footsteps 라고만 해도 될, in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자, in이요. 여러분 어떻게 알고 있어요? 어디 안에라고 알고 있죠. 안에인데 보세요. 여기 안에, 뭔가 안에. 그래서 약간 뭔가 이렇게 방향성을, in도 살짝 약간의 방향성을 갖고 있어서 방향성을 표현할 때도 in이 쓰이기도 쓰여요. 맞아요. in이 없어도 문법적으로 틀릴 건 없어요. 근데 어디를 따르다라고 할 때 그냥 약간 습관적으로 follow in을 쓰기도 합니다. 얘를요 또 주어 여기까지고요. 동사 여기 오고 발자국 안에서 따르다. 이건 무슨 말이 돼? 이렇게 끊어 끊어 보시면은 굉장히 괴로워요. 이거 in 왜 쓴 거야? 아니 자동사가 타동사가 어떻게 타동사 이 목적어를 가지고 오기 위해 자동사라고 해서 막 온 건가 막 이런 식으로 막 너무너무 막, 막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는데 그냥 편하게 어떻게? 그는요 그냥 한 덩어리 동작으로 follow in 따라가야만 했어요. 따라가는 대상이 어디예요? The footsteps. 발자국들을 따라가야만 했습니다라고 자연스럽게 조립해 나가시면 됩니다. 발자국인데, 자, 근데 발자국, 발자국인데 어떤 발자국 정보 좀 줘. 정보의 접착제 of 가지고 줄게. 발자국, 발자국인데 뭐, 얘 본질은 어떤 발자국? The legendary Bruce Lee. 전설적인 브루스 리의 발자국. 그쵸? 발자국, 발자국인데 브루스 리의 발자국을 follow in, 따라가야만 했대요. 그 사람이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 따라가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문제는 바로 이거였던 거죠. When 그가 he tried, 그가 시도할 때 이런 문제가 있었대요. His films, 그의 필름들이요. Flopped. Flop 하면 뭐냐면 털썩 주저앉다, 털썩 쓰러지다 이런 의미인데, 자, 이게 털썩 주저앉다라는 의미가요, 확장돼서 완전히 깡그리 망하다 이런 의미도 돼요. 여러분, 이런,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야, 그 프로젝트가 엎어졌어. 그런 의미. 그 필름이요, 주저앉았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그가 시도할 때, 근데 그 영화가요, flopped, 망했어요. 자, 따라하니까 망해, 망해서, so, 그래서 그는요, 다시 행위자 동작으로 갑니다. Started, 시작했어요. 요렇게 하는 걸 시작했대요. To do things differently. Things들을 좀 다르게 하는 거 하기를 시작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요, look at Bruce Lee movies. 브루스 리의 영화를 봤습니다. 지금 따옴표해가지고 지금 Jackie Chan이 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요. 자, 요것도 여러분. I, 나는요, look, 보는데 at. 이게 무슨 look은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전치사가 at이 꼭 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괴로워요. 굉장히 괴로워. 그냥 어떻게? 행위자고요. 동작인데요. 자, at은요. at은 어떤 개념이냐면요. 여러분, at 어떤 개념 가지고 계세요? 그쵸? 뭐 어디에 대해서 약간 이 정도의 개념 갖고 있는데 at의 기본 개념 집어드리고 갈게요. 기본 개념 굉장히 쉬워요. 뭔가 콕 집는 개념이에요. 어떤 시간적으로 콕 집든가 어떤 장소적으로 콕 집든가. 자, 나는 봤어요. 봤는데 어디를 콕 집어서 요걸 본 거예요. 나는 봤는데 요걸 콕 집어서 봤어요. 브루스리의 영화들을 봤어요. 그래서 그냥 순서대로 조립을 하다 보면 나는 봤어요. 콕 집어서 이거를 봤습니다. 라고 조립하면 그냥 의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아까 follow in처럼 뭐 look at 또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자동사니 타동사니 뭐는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써있는 그대로 순서대로 조립하시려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영어답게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길이에요. 어쨌든 나는 look at Bruce Lee 영화를 봤습니다. 그래서 when 뭐 할 때 그가요 kicks high 높이 찰 때, 차는데 높이 찰 때 이랬대요. I kick low. 나는 낮게 찼어요. 라고 그가 얘기했다네요. 그러니까 영화를 딱 봐서 내가 기존에는 맨날 따라하려고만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다르게 해야 돼. 이제는 의도적으로 다르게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가 높게 찰 때는 저는 낮게 찼습니다. 그렇게 완전 다르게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또 이랬대요. 그는요. 다시 동작 넘어갑니다. Also added. 동작 added. 더했대요. 첨가했대요. 뭘 첨가했느냐? Touches. 터치들을 첨가했대요. 가만, 터치라니. 터치 뭔데? 터치하다. 이게 뭔가 터치하다. 동사인데? 자, 위치상 행위자, 동작, 대상이에요. 대상. 대상에 나온 거니까 아, 여기서는 뭐예요? 명사예요. 거기다 es 복수형까지 붙어있어. 아, 얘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face 얼굴이지만 직면하다가 되듯이 터치, 터치하다도 되지만 뭔가 만지기, 터치하기 이런 의미도 되고요. 어떤 손길 이런 의미도 있고 뭔가 딱 되면 어때요? 어떤 느낌이 나요. 어떤 흔적이 남아요. 어떤 기미, 어떤 기미, 흔적, 느낌 그런 의미도 돼요. 자, 그래서 그는요 더했어요. 어떤 흔적을, 어떤 느낌을 더했어요. 어, 근데 어떤 느낌인지 정보의 접착제 of로 붙여줄게요. Touches of 본질은 코미디. 코미디의 어떤 느낌을, 코미디의 어떤 터치를요 또 붙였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무술을 막 멋진 모습만이 아니라 어떤 코미디의 어떤 느낌도 덧붙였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계속 이어가 볼게요. 이렇다면 it is hard. 그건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요? 이렇게 하는 게 어려워요. To follow in, follow in, 따라가는 게 뭘 따라가? Someone else's footsteps. 다른 누군가의 발자국을 따라가는 것은 어려워요. 그쵸? 어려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대요. You, 당신은 have to find, 발견해야만 합니다. 뭘 발견해야만 해요? Your own style. 당신 자신만의 스타일을 발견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 근데 마무리하기 전에 요것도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는데 It is hard. 어려워요. 먼저 어려워요. 할 말 먼저 던지고 시작을 하는데 얘를 다 의미를 파악하고 나서 보니까 아, 누군가의 발자취를 이렇게 따라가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 얘가 진짜 주어고 얘가 의미가 없는 가짜 주어구나. 그래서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이거는 진주어 가주어 구문인 이런 건 지금 의미 파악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얘기니까 저같이 뭐 영어 가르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중요하지, 여러분들은 중요한 건 포인트는 뭐다? 순서대로 It is hard. 어려워요. 뭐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어렵습니다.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읽으시면서 조립을 한번, 의미를 한 번에 파악하시는 연습도 해보시라는 말씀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요. 오늘 내용, 그쵸? 어떤 내용 나서요? 당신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는, 가지는 것이 필요한, 필요하다는 내용이 어떻게 Jackie Chan, 성룡의 예를 가지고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내용은 명언과 내용 이걸로 정리하고요. 데일리 포인트에서 오늘 다뤘던 내용 중에서 비동사에 대해서 한번 다루면서 진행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